날 보다. 한, 한국 온다가 수고했어. <laughs> 수고했어요. <laughs> 팔, 팔 년 넘도록 말 안 되는 엠제이 데리고 산다고 <laughs> 수고했어.
네.
이제 한국 왔으니까 이제는 이제 엄마하고 같이 우리 또 참 없어도 마음이라도 행복하게 살면 돼. 우리, 우리 항상, 항상 그렇잖아. 또 똑같은 마음으로 변하지, 오, 변하지 않고.
오. 음.
<laughs> 그렇게, 응, 아야, 아야, 했어.
아야.
음, 안 보자, 안 보자, 안 보자. 어이구, 우리 아지. 어이구, 아야 했어. 꽁 했어. 어디가? 어디 꽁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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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했어요. 아이고, 못생겼다. 와. 아, 누가? 따착가. 음. 하늘이 하고, 하진이 하고, 오, 오. 하진이하고 잘 살자.
엄마 행복해 살아요.
<laughs> 응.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 어, 그래요. 뭐, 서로 서로 우리 뭐 모자라는 게 있어도 또 서로 또 마음을 보태면은 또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대.
음.
그래. 우리 하늘이도 많이 컸고 하진이도 많이 컸고 함께는 이제는 한국에서는 이제 그래서 돈 벌어가지고 나도 필리핀도 여행 가고 또 저기 우리 하늘이하고 같이 또 저 고향도 갔다 오고 그래 하지.
아빠 끄는 좋아.
우리 하늘 들어보자. 우리 할머니 한번 안아보자. 이래봐.
나는 아기 아니야.
아, 할머니 hug.
아니, 하나, 하나.
할머니 hug 한번 해보자. 어이구, 우리 하늘도 많이 컸어요. 우리 많이 컸어요. 우리 하늘이도 학교 다니고 한글 공부 많이 해서 빨리 우리 학교 가서 친구들 많이 사귀자.
음.
스쿨 가서 내년에.
에, 할머니 잠깐만.
응, 응, 알았어. 뭔데 그거? 아, 그 색소리 샀어.
Here's one dollar, and here's a tip of two coins.
엄마랑 딱 붙으세요, 하늘. 부산 남구 다문화 센터에 왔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지원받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저도 뭐 이런 거 신청 처음 해봐가지고 좀 있을 줄 알았더만은 진짜 하나도 없네. 이제 하늘이가 내년에 학교를 일 년 꿇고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좀 한글이나 이런 거 좀 배우려고 했더만은 그것도 이제 안 되고 대기가 너무 많아, 많대요. 그 내년 하반기, 내년 하반기까지 기다려야 된다 하고, 내년 삼월에 초등학교 입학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좀 배우려고 했더니 내년 하반기에 어, 시작할 수 있다 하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와이프 부분도, 와이프도 이제 귀화를 목표로 공부를 좀 하려고 했는데, 예, 토픽 시험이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있거든요. 예, 그걸 좀 딥하게 좀 깊이 좀 공부 좀 하려 했더니 그것도 매년 삼월에 시작해가지고 십이월에 끝나는데 지금 중간에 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하네. 그것도 대기. 다른 방법으로 또 참 찾아봐야 되겠네. 뭐 많은 사람들이 뭐 다문화 뭐 혜택 많다 많다 하는데 뭐 없어. 특히 여기 부산 남구는 또 인구가 많아서 그런지 크게 혜택 받는 게 없네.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가자. 비가 온다. 비가 와. 내 마음에 비, 내 마음에도 비가 온다. 와이프 드디어 한국 면허증 받는 순간입니다. 진짜 이제 한국 신분증이 생기는 순간. <laughs> 빨리 나오지?
Very
오늘 아침 일찍 좀 서둘러서 나왔어요. 와이프 저기 요즘 센터에서 한글만 배운다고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한국말 재밌어요?
어렵지만 재미있어요.
좀 한대 이제. 어?
할 수 있어.
코니씨
어렵지만 재밌어요. 맞지?
지금 다닌 지 얼마나 됐지?
지금
어, 한 달.
한 달 넘어.
한 달 안 됐나?
어, 맞아. 한 달.
한 달 됐지. 어때?
좋아요. 어려워.
뭐가 어려워?
한국말.
어, 어렵지 그럼 뭐.
근데 재밌어요.
우리 사는 지역에 센터를 가려고 하니까 우리 사는 지역은 그래도 인구가 아직까지 많아가지고 초급반 티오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다른 구에 센터에 다니고 있습니다. 다행히 또 센터 바로 앞에 이 아파트가 또 여동생이 사는 아파트라 가지고 뭐 잘 됐죠. 뭐. 앞으로 차근차근 해 나가가지고 최종 목표가
My goal is Korean passport. 한국 여권. 파이팅!
한국 사람이 되는 귀화 시험이 최종 목표입니다. 보통 뭐 한 오 년, 사, 오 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내 와이프는 한 이, 삼 년 안에 단축시키겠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나름 열심히 하네요. 이런 거 보면 뭐 감사하죠. 이렇게 적응 잘 하고 있습니다.
갈게요. 사랑한대.
저는 이래 와이프 내려주고 병원에 아침 일찍 병원에 좀 갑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들었는가 병원하고 너무 친해졌어요. 오늘 하루의 출발 시작합니다. 다행히 윗집에 이모 도움으로 애들 학교 갔다 온 뒤에 방과후 수업이라고 공부방이 있어요. 거기 원장님을 좀 소개받아가지고 상담하고 미취학 아동으로 하늘이를 등록해서 하루에 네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나마 다행이죠. 여기서 이제 몇 달 동안 한글을 좀 중점적으로 배워가지고 내년 삼월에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 한글을 조금 마스터하고 초등학교 입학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어떻게 해야 되노, 답이 없다. 이거 지금 하늘의 한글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여기 이사 온 거나 마찬가지인데, 다행히 지금 와이프는 와이프대로 다문화센터에서 도움을 받아가지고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달 남짓 다녔는데 와이프는 또 재밌어 하네요. 와이프도 이제 재밌어 하고 한글 배우고, 딸 하늘이는 하늘이 나름대로 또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배우고 조금씩 안정적이게 돌아가려고 하네요. 이럴 때는 진짜 감사 감사 감사한 마음밖에 안 들어요. 하늘 데리러 왔어요.
와이프하고 하늘이 공부방 픽업 왔습니다. 다섯 시 반인데 왜 안 나와?
밥 먹고 있어.
밥 먹고 있다고?
Darling.
뭐?
Later 막창.
막창? 저 아줌마 또 막창 타령하네. 저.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먹고 싶어.
보고 싶어, me? You, you miss me?
먹고 싶어.
보고 싶어, 그러니까 you miss me.
아니야.
먹고 싶은 eat인데 물.
먹고 싶어, 말. I want to eat.
그럼 먹고 싶어.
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보고 싶어.
아,
나는 당신이 보고 싶어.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오늘 저녁은 또 막창 타령하나. 막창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하늘이 공부 잘했어요.
Uh, Appa, we made this candle. Even we, I got the expensive real diamond.
뭐야, 그게 뭐야?
Diamond candle.
맞아.
Candle. Even I have the
우와, 김하늘 했네.
아빠 내가 만들었어.
어, 잘했어요, 우리 딸내미.
Candle.
이제 아내도 공부하고 하늘이도 공부하고 제 마음에 안정도 생기네요.
Candle.
제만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기둥 잘 잡아가지고 잘 헤쳐나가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an put fire in my birthday room. Like go do. What did I do? Because my
집으로 갑니다.
다녀왔습니다.
아, 잘 다녀왔어요.
음, 막창집 왔습니다. 친구 영화에 나왔던 곳. 준비됐나?
thank you, my love. Thank you, asawa.
뭐라? 아, 야, 이 영화 나온 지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손님 많네요. 돼지국밥도 섞어국밥 좋아해. 어?
I like intestine.
막창 좋아해. 양곱창 좋아해. 내장 음식을 너무 좋아하는
먹고 싶어.
우리 와이프입니다.
먹고 싶어요.
우리 와이프입니다.
먹읍시다. 살아있네.
맛있나?
맛.
좋아한다, 좋아해. 잘 먹겠습니다.
비싸지만 맛있어요.